지난번에 변의 사활을 했는데 그 자체는 굉장히 쉽죠. 그죠?
음,
그런데 실전에서 꼭 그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니까 이게 어려운 거죠.
그렇지.
자, 예를 들어서 어제 뭐, 지난번에 하다가 좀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하다가 대충 빨리 놓기만 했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실제 들어올 때 뭐 이렇게 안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고수돌이 이렇게 옵니다.
그렇지.
이 돌이 사이에 들어왔을 때 첫째 계산할 것은 여기냐 여기냐 계산하잖아요. 이렇게 네 개를 이용을 해서 이 돌을 잡으려고 할 걸 첫 번째 생각할 거예요. 아니면 연결하려고 할 거예요. 특수하게 연결하는 방법, 이게 방법이 있어요. 오늘 이 방법하고 세 가지를 가지고 경우 수에 따라서 한번 할 테니까요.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왔을 때 첫 번째 이게 왔을 때
끊어버리면 어떨까?
이렇게 했을 때 이 돌을
음.
이 돌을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제가 지난번에 빨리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죠?
예,
빨리 했는데 이쪽이 아무것도 없는 경우, 흙이 있는 경우, 백이 있는 경우, 바둑을 두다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바둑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예,
그죠? 이렇게 멀릴 수도 있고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 있죠?
예, 음, 예,
이 세 경우를 나눠서 경우 세 경우를 한번 나눠서 한번 해볼 테니까 다 틀려요.
음, 아,
이게 똑같, 이게 정해져 있으면 그 외우면 되는데 그 외운 대로 했는데 이상하게 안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음, 예,
자, 아무것도 없는 경우 가볼게요. 아무것도 없는 경우.
그래서 들어가기가 쉽지 않더라고, 초보자들은.
네. 그래. 그냥 연결하려면 뭐 이렇게 하면 연결되죠, 이렇게.
이해가 간단해.
예,
그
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만 하면 되는데 뭐 안 된다고요.
단단해,
이렇게. 그런데 잡으려고 할 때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경우에 그러면
또,
제쳤을 때 여기서요 느는 경우하고 이 단 젖히는 경우 있어요.
됐지.
음,
여기서 이 단 젖혔을 때 백의 입장으로 더 보세요. 단수 치고 넣고 이 정도만 된다면 흑백하는 타입이에요.
저기 줘야 네, 넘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잡는 게 낫겠죠?
아,
내가 지금 돌이 여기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하면 이게 살려있는데 이게 살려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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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어차피 잡을 거면 이게 나은 거죠, 지금.
예, 예, 예,
그 두 점이 들어가가지고 두 점을 흑의 입장에 잡았고요. 백은 한 점을 해서 이렇게 서로가 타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흑의 입장에서 타협할 수 없다. 난 다 잡겠어 할 때는
음.
늘겠죠.
예.
이렇게 했더니 아까 타협이 이루어졌잖아요. 서로가 흑백간 타협이 이루어졌는데 이랬을 때 과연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예. 예, 예, 예.
지난번에 빨리 하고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이십 몇 분 지나가지고 끝냈는데, 자, 이렇게 젖히면은 이때도요 늘거나 막는다고 그랬어요.
음. 음. 예.
네?
예.
늘었을 때 두 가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살
잡으려면 젖혀야 된다고 그랬죠.
예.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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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했을 때.
예. 예.
그런데 끊어졌을 때 흑의 모양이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빨리 했어요. 빨리.
음.
네? 자, 여기서 이를 잡으려면은 백의 입장에서는 자체에서는 못 살아요. 두 개, 두 개면은 이때 두 개, 두 개인데 매듭이 두 개 있으면 못 산다고 지난번에 지난번에 기억나시죠?
들지, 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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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려고 여기를 둬도 안 되고.
음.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럼 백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커트해야죠.
둘러싸고 있는 돌에 포위망을 뚫고 나가야 되죠. 그 전쟁을 해야 돼요.
음.
전쟁의 첫째는 끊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끊는다.
예.
그렇다면 이 돌을, 이 돌을 살려려면은 늘거나 젖히거나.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바로 눈 모양이 사용하잖아요.
음. 예.
여기 늘어야 되죠.
늘어버려.
그죠? 자, 이 돌은 도망갔어요.
예. 음.
싸우려면 어디든 여기 두 군데 남았잖아요.
예.
두 군데 남았는데 하나 먼저 끊거나 이쪽 끊어야 되는데 이쪽 먼저 끊어볼게요. 나갔을 때
아하. 양쪽 다 죽이네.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보이잖아요.
예. 예.
지금 여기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나가거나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지금.
예.
이렇게 나가면 끊기면
예.
이걸 도망갈 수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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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 수 있는데
또 뻗지.
뭐 이렇게 하고 막아도 되고요. 이렇게 하더라도 늘면 이거하고 수상전이 안 되겠잖아요.
그치.
이게 두 집 못 따라 사고가 안 돼요.
예, 예, 예. 예, 예.
수상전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여기서 나갔을 때 이쪽으로 두는 순간에 여기 끊겼건 안 되니까 여기 두면
음. 밀고 나가.
이쪽 괜찮은데 못 살았어요?
음. 음.
백이 잡으려면은 축이면 되는데 만약에 여기 흑돌이 있어요. 그럼 이 돌을 잡으려면 어떻게 하죠?
옆으로 뻗어야겠네.
두 점 반대로.
자, 이 돌을 당장 잡을 수 없으면 이 돌을 잡기 위한 준비 공작을 하셔야 돼요. 가장 하기 쉽게 이 장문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돌이 약하잖아요.
음.
이 돌을 잡는 척하는 이 돌을.
아, 그렇죠.
그럼 이 돌이 도망간다면 이제는 장문 씌울 수가 있지 않습니까?
다음에 꺼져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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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대로 장문 안 씌우고 이렇게 달아난다면 이 돌을 잡을 수
아,
이 돌이 달아나면
음,
당장 안 되더라도 이게 힘들지만은 장문과 축 뭐예요?
음,
여기서 축은 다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축이 안 된다. 그러면은 자, 그래서 억지로 잡으려고 했더니 얘 같은 식으로 이 돌이 죽든지 아니면 이 돌이 죽어서 흑의 입장에서는 잡는데 실패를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방패가
지난번에 빨리빨리 했어요, 제가.
예, 예.
다시 한번, 지난번 한번, 한번 화면을 다시 한번 보세요.
one, two, three 할 때
그래서 여기서 아까처럼 타협을 하셔야 되는데 늘려면은 이 근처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그지.
자기 편이 있어야 되죠.
음,
여기든지 여기든지.
음,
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출발할 때, 출발할 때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음,
상대 이렇게 도발해 왔을 때 이것을 과연 이렇게 해서 잡는 걸 하는데 올인할 것인가 아니면은 살려주고 할 것인가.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아까처럼
당한다. 타협을 하든지.
이 단계에서 타협을 하시고 늘려면은 상대 내 아군들의 호위만 조금 더 튼튼해야 된다.
음.
끊는 걸 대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한번 응원구나 한번 써볼게요.
음,
이때는 이렇게 타협하지 마시고 내 편이 있으니까 는다.
음,
뭐 이렇게 있어서 확실하게 호구모양으로 되면 좋겠지만 이 정도만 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더라도요.
나가버리네. 그쪽 안 맞고 있는 놔두는 거야.
자, 이 상황에서 포위망을 뚫으려고 여기 있고요. 여기.
일단은
자, 어디 시작하면 될까요?
밀어야지.
네?
밀어야지.
이렇게요?
나가야지.
이렇게 나가볼까요?
예. 또 나가요. 그 문제가 있네.
여기 나, 나가야 될까요? 나가야 되겠죠?
안 나가도 되겠는데?
자, 여기를 이렇게 해볼까요?
예. 이쪽에 단수가 있어서.
자, 막으면은
단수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
좀 볼처럼 보이는데 단수까지는 좋은데?
또 다시.
그 다음에 여기 하고.
아, 그 뒤에 걸리네.
그렇죠. 안에서 못 살죠.
예.
그죠? 이거 수상전 한번 해볼게요.
뒤에 걸려.
여기, 여기 이렇게 되면.
뒤에 걸려.
여기 있으면은 이걸 못 살았죠.
예.
못 살았죠. 이거 수상전 하면 어떻게 하되나요?
백이 많지.
백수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
뒤에서부터 들어가야 돼.
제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그죠? 여기 놓고요.
가운데 센터하고.
가운데 치중해야 되는데
예.
수가 없어, 보니까.
여기, 여기를 뚫리면 안 되죠.
예.
여기
예.
수가 없네, 보니까.
수상전 어떻게 돼요?
뒤로 봐도 알아. 뒤에서밖에 안 돼.
수상전.
이게
예?
<laughs> 백이 졌어.
저리 지금 흑이, 흑이 둘 찾는데 젖힌단 말이죠.
뒤로 제쳐야지.
여러, 저쪽은 가게 칠 수가 없어.
저기. 젖히면 내려서 들어가면 두 개 되죠.
아.
갈 데가 없어.
이렇게 수일이 있는 데는 조금 한번 해보시고요.
오.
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수를 늘리면 되는데 이렇게 의외로 끊은 자리 있잖아요. 이렇게 매듭 끊어진 자리가 수가 매수가 안 돼요.
자, 약해.
아.
끊으면 이면에 치중을 해서
다 죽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할까요?
먼저, 먼저 하다를 치고 해야 되겠다.
여기를 둬야겠죠?
예.
음.
그 다음에 뒤에서
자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서 다시 치고.
자 여기 두면 안 되니까 놓으면은 숨 늘려요.
이제 이렇게 돼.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하.
그때 이제 이석분 같은.
이게 몇 수예요, 이게? 늘으면 이게 몇 수나, 이게?
다섯 시.
하나, 둘, 셋, 넷.
예, 다섯 수, 여섯 수.
이게 몇 수예요? 자, 하나, 이게 없, 이게 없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예.
이 젖혀져 있으면은 여섯 개가 돼요, 여섯 개.
여섯 개가 되나? 어.
하나가 젖혀져 있으면 좀 늘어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는 이렇게 못 들어가니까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게 두 집 났다고 가정이 없을 때 숨구멍 들어가려면은 하나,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고.
뒤에서부터 들어가는 거야. 이십구가.
기본적으로 수상전 할 때 여기 들어가면 이 수까지 많으면은 들어가면은 이 수는 수는 이게 네 수는 보이죠, 이게. 그죠? 좁혀 들어가는 이 수상전까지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아까처럼 잡으러 갈 수 있는 젖혀서 잡으러 갈 수 있다. 타협하지 마시고 잡으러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까처럼 타협하시고요. 당연히 백이 있으면 타협하셔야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 아까처럼 이 단계에서 타협하셔야 되고요.
음,
자, 그런데 이렇게 와는 거하고 이 경우가 있는데, 자, 이쪽으로 온 경우하고 이 경우하고요. 차이점이 있어요.
음,
지금 이쪽으로 왔을 때, 이렇게 하면 아까 똑같죠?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늘어서 이렇게 하는 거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나 똑같잖아요, 지금.
음, 예,
근데 이렇게 왔을 때, 젖히면은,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요.
뚫려쳐
바로 끊어가지고 하는 수가 있어요.
글쎄.
이건 좀, 좀 특수한 수에 조금, 이건 일 급 이상이 돼야 되고, 유단자야 돼야 되지만은 조금 약하신 분에 설명해 드릴게요. 오, 당장 죽는데. 이걸 당장 죽는데, 이거 할 때 왜 이렇게 끊느냐 하는데, 이게 막 끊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돌을 먹은다면은 뒤에 단수 치고 똘 때 이.
뻗어버리고.
잡을 때 이렇게 하는 특수하게 하는 생각이 돼요. 붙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 해보세요. 이렇게 두면 아까처럼 이렇게 갖고는 살고요. 뒤로 젖히면
꺾었죠. 같이
끊는다. 이게 잘 안 떠오르겠죠, 이게.
이게
또 죽는데요.
예, 예, 예,
자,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 돌을 이용을 해서 단수 치고 놓고, 예.
뒤로 뒤로 나가면서
상당한 성과, 전가를 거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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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점 희생하고 전가를 거뒀잖아요, 지금. 이쪽 거두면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왔을 때 아까 치봤고요. 이쪽으로 치면은 이런 수가 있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음,
자, 그렇다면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왔을 때 아까 젖히면은 타협한다고 그러는데 이 세 개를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음,
어떤 수가 있을까요?
밑으로 가서.
이 세 개를 연결하는 수가 있는데 아까 끊어져 아까 죽었잖아요, 지금.
아, 어, 죽었네.
이거 죽든가 이거 죽었잖아요.
어,
예.
세 개를 연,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밑으로 내려야겠다.
내려요? 어디, 어느 쪽으로?
그냥 붙여?
여기요?
아니, 거기다, 그, 예, 예, 거기다 놓으면, 예, 예,
네? 네, 이수, 이수가 있어요, 이수. 이 세 개를 연결한 방법인데, 좀 이상한데, 이수가 있어요, 이수가.
예, 예,
그럼 이게 빠지면 이렇게 연결돼요.
예,
그럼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궁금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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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막아요. 그러면요. 이때, 이렇게 되지만, 이렇게 돼요.
어, 어,
두 수밖에 안 나오니까.
이렇게 나가봐요. 막으세요.
두 수밖에 안 나오니까.
음, 안 되네.
끊어지 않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으로 끊고 끊으면은, 하나, 둘, 셋, 넷, 셋.
예,
이쪽으로 끊어볼까요?
이쪽으로 끊어도 이으면.
이음이,
네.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인데 바로 안 막아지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젖혀도 되지만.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좀 할게요. 젖히면 끊을 수가 있고, 흑의 입장에서는 끊어지니까 연결하는 특수한 방법 이 수가 있다. 연결. 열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럼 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요. 고수들이 하수를 현혹시키기 위해서 이 수가 있어요. 이 수. 이렇게 되면
아하,
아까 이제 방금 반대했던 데서 다시 돌아가 보세요. 이때 수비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흑이. 반장님 어떻게 수비해야 되겠어요? 뭐 이렇게 어? 어 노려야 되겠네 하면 못해요.
먼저 치야겠는데?
어때요?
음.
어, 끊을 수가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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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먼저 아다리 치고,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은 똑같죠. 아까처럼.
예,
아까처럼. 그죠?
예, 예. 아다리 치고, 지금,
이렇게 두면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다리를 밑에서 쳐버리면, 아다리를 쳐버리면,
밑에서 치네?
여기 하시면 돼요. 여기. 조금 이상해 보이는데
어허,
바로 친다.
네, 이렇게 두면 이렇게 똑같이 다시 돌아가죠?
위로 나가서.
예, 그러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예,
단수쳐도 있고요.
또 앞으로 아, 위로 가서.
이렇게 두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똑같고요. 이렇게 되면 다시 돌아가니까 아까처럼 이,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봤잖아. 이렇게 넣는 것도 했지만 이렇게 이게 된다는 걸 제가 설명을 해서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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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아, 다시 돌아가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되면 한 점 끊어서 백의 입장에서는 나도 이거 먹겠다고 타협을 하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손을 내미는 건데 이렇게 이 수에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자, 그렇다면 여기 왔을 때 이렇게 놓으니까 이렇게 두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두면 돼요.
뻗으면, 아하, 아하.
내려서.
내려주지 마, 막아도 돼요. 이렇게. 막아주면 이렇게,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니까. 똑같죠, 아까.
아니, 그 두 점을 내려 쓴다고 일자로. 그걸 내려서. 아니요, 좀.
이쪽으로요.
아니, 아니, 아니요. 흙이, 흙이 그렇게 내려 쓴다고.
내려서요.
예.
내려서면 이렇게 두면
여기 위에서 단수 치죠. 밑, 밑에서.
밑에서요.
음.
이용당하잖아요, 지금.
음.
이쪽에 두면 단수 치고, 따, 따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렇게 수비해야 되지만 아까처럼 막아도 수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있는 경우 없는 경우요. 아까 타협하는 경우와 이렇게 해서 한번 이쪽에 붙여왔을 때 이렇게 대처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 모양 한번 볼까요? 이 두 점을 잡으려면 어떻게 하면 잡아요? 두 점 잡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어디를 둬야 두 점 잡죠? 꼭 잡아야 할 경우가 있잖아요. 모양이 이상하지만
일단 됐죠.
그냥 막아보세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막지 않습니까?
나온
막는데 두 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막는 경우 있고 이렇게 막는 경우.
음, 음,
그죠? 이렇게 막으면은
이걸 잡아라.
젖히고요. 아까처럼 이렇게 하면 타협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음.
그때 늘면
음,
또 늘고.
똑같이
그랬을 때 사실 공간을 여섯 개 만들든가 일, 두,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저기 고수들이 살 때는 이걸 교환 안 하고요. 그날 붙여요. 그냥, 그냥 붙여요. 이걸 하지 마시고.
아,
치면은 여기서 이 돈을 먹으려고 이렇게 하면 뚫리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면 한 점 이상 뚫는.
예,
그러면 뒤에서 막아야 되는 거예요.
음,
여기 두면 이렇게 두면은 되는데 있는요.
그때 막 또 있어.
열었어.
뻗어 올려.
열어서 두 개, 두 개, 두 개면 어떻게 산다고 그랬어요?
호구치.
호구쳐서 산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그렇죠? 근데 이 귀 있잖아요. 귀 여기.
예,
귀는 유일하게, 유일하게 이쪽으로 쳐도 돼요. 그 마음을 알아주세요.
음.
여기 지난번에 변에서, 변했을 때 여기 치면 사고 난다고 그랬잖아요. 맞고 단수 칠 때 갈 시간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이 경우에는, 기의 경우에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못 들으니까.
네. 백이 여기 두면 여기요. 이렇게 두면 여기 오는데 이 돌은 여기를 필요할 수 없잖아요.
아하,
기의 경우에는 특수하게 항상 기본적으로 변 쪽에는 이 끊어진 쪽으로 호구치라고 그랬는데 유일하게 이 경우만 이쪽으로 할 수 있다.
음,
네? 젖히면 이으면 되죠. 이 자리에 오면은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이 자리에 둘 수가 있다.
음,
신기하죠?
예, 예, 참, 음, 이제,
네? <laughs> 신기해. 되는데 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나 이렇게 두거나 아까처럼 방금도 살고요. 이렇게 둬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렇게 둬도 지금 탈출할 수 있는 이렇게 젖히고요. 그러면 이때도 찌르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붙이면 안쪽으로 친다면 끊고요. 이걸 먹으면 뚫어버린다는 얘기죠. 야, 이거
어,
여기 뚫으면은 양단수잖아요.
양단수.
어,
이어야 되는데 뚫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붙였을 때, 붙였을 때 뒤에서부터 막는 수밖에 없다. 이쪽으로 못 뚫리니까 하나 비워놓고 뚫는 거예요. 네. 자, 잡으려면 여기 가야 되는데 끊어지거나 붙여서 달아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두면 똑같이 아까처럼 되고요.
음,
유일하게 잡는 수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요. 얘도 뭐 다른 데 두면 탈출하니까요. 자, 이렇게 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그 답답하죠. 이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면 나와서 나오면 끊어지는데 모양이 안 좋지만 그러면 제친다.
그래서
이 모양에서 붙일 수 있나요? 붙여야 되는데 아까처럼 이렇게 여기나 여기는 못 붙여요.
못 붙여.
못 붙이잖아 이게.
못 붙여.
예,
끊어보니까.
제치고
그,
단수 치고,
그러면 못 나오잖아 지금.
알겠으니까, 예, 예,
그죠? 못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밖에 못 하잖아. 여기를 못 붙이면 여기밖에 못 하잖아.
예, 예, 예.
여기 두면 그죠?
제치고.
하나, 둘, 둘은 죽어요, 안 죽어요?
주,
두 개, 두 개, 두 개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이렇게 두 개 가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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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죽어요, 이렇게.
아,
유일하게 잡는 방법은 이 방법이 있다. 그렇다면
음,
흑도 대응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대응책을 내가 다음 주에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한 십 분 이상 가는데 오늘 이십오 분이니까
아,
예,
간단하게 제가 저기 간단하게 제가 형태만 만들어주고 다음 주로 넘어갈게요.
야,
자, 흑이 당장은 안 되니까 비상수만 쓰는 거예요.
예,
이렇게도 안 되잖아요.
예,
날짜로 견디는 척.
아, 예,
이런 말 잘 안 쓸 거예요, 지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연결이 빠져나오는데 당연히 지금 붙으면 여기 두든가 여기 둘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여기 두잖아요. 그럼 이 돌로 인해서 붙일 수가 있어요.
나도?
이렇게 붙일 수가 있다니까요. 이 돌 때문에.
아,
그러면 젖히면 늘고 나면 다시 또 돌아가야 된다는.
그러니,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끊으면 이쪽으로 가야 돼, 이게 죽잖아요. 이 돌 때문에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아까처럼 되고요.
음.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게 문제예요. 여기서 변신이 돼요. 변신이 들어가요. 못 살아요. 변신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변신해야 되는가 다음 주에 할게요, 제가.
음,
이거 한번 바둑판 놓고 한번 설명해 보세요. 못 살아, 이게. 그러면 이런 이용을, 이용을 해서, 아니, 못 사는 게 아니라 죽여요.
살 수 있다?
돌을 버리고 활용하시면 돼요.
어,
자, 힌트를 드릴게요.
음,
여기 시작하는 거예요.
못 사니까. 젖혀서 붙일 수가 없다니까. 붙일 수가 없다니까요.
예.
그러면 그런 데가요.
아, 예.
뒤로 하면 이거 살잖아요. 그럼 쑥 빠지고요.
예. 예.
앞으로 나오고.
빠지고, 놓고, 넘어가요.
뒤에서 뒤로.
넘어가네.
예.
위로 넘어가.
이렇게 넘어가는데 또 활용당하니까 양쪽 다 활용하는 거죠. 이걸, 이걸 이용을 해서 집을 깨는 방법까지. 그러니까 사는 거하고 알아야지 다. 다 알아셔야 되는 거죠.
음.
이걸 다음 주에 조금 보충해서 해설해 드리겠습니다.